임영웅의 생일 선물로 이찬원 화나게 그녀 절대 언급하지마. 누구 매니저, 작년 생일에 이찬원의 충격적인 비밀 공개 무슨 일? 최근 입수한 소식통에 따르면 어제 오후 TOP6 멤버들이 이찬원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모임을 가졌습니다. 이찬원은 멤버들에게 많은 선물과 사랑을 받아 매우 행복해합니다. 파티가 끝난 뒤 이찬원은 선물을 열어보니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구체적으로 스태프는 임영웅의 선물을 개봉하자 이찬원이 얼굴을 찡그리며 화를 냈다고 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찬원은 곧바로 선물을 옆으로 치워놓고 임영웅에게 다시는 그녀를 언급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멤버들은 놀라 이찬원에게 여자친구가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곳에 있던 스태프도 이찬원이 열애 중이라는 소식에 놀랐습니다. 이찬원의 매니저에게 연락하여 해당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매니저는 오해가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찬원은 지난해 생일을 맞아 임영웅의 집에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두 사람은 이찬원이 지금까지도 두려워하던 공포영화를 함께 봤습니다. 임영웅이 이찬원에게 준 선물은 바로 이 드라마 속 인물들의 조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찬원은 많이 놀라고 무서워했습니다. 불행히도 스태프들이 오해했습니다. 하지만 임영웅이 이찬원을 놀린 선물일 뿐 이후 임영웅은 친한 동생에게 시계를 선물했습니다. 멤버들의 끈끈한 관계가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더 트롯쇼에서 10월 차트를 돌아본다. 1일 방송하는 SBS FIL 더 트롯쇼에서는 변화무쌍한 10월의 차트를 돌아보며 다양한 트롯 가수들의 무대를 다시 보는 시간을 가진다. 지난 생방송에서 이찬원은 힘을 내세요로 9월에 이어 10월에도 1위를 차지하며 두 달 연속 명예의 전당에 입성했다. 특히 사그라들 줄 모르는 인기의 주인공 송가인의 경우 7위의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10위의 엄마 아리랑 두 곡을 9월에 이어 10위권에 유지시켰다. 중위권 순위는 순위 대폭 상승의 주인공들이 눈에 띄었다. 홍지윤의 오라는 11계단이나 점프해 35위를 기록한 데 이어 박서진의 꽃이 핍니다도 14단계나 수직 상승했다. 또 다양한 연령층의 사랑을 받고 있는 김중연의 토요일 토요일 밤에는 12계단이나 상승 20위를 차지해 인기를 실감하게 했다. 다방면 끼쟁이 김수찬의 사랑만 해도 모자라는 무려 27계단이나 점프해 11위를 차지하며 상위권 순위를 위협했다. 과연 이들 중 11월 차트에 어떤 변화를 일으킬지 또 11월의 1위는 누가 등극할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이찬원, 박군, 장민호, 박서진, 김수찬, 김중연 등의 무대를 다시 만나볼 수 있는 더트롯쇼는 이날 오후 9시 SBS FIL과 SBS MTV에서 방송된다.